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9장 17절에서부터 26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세 가지를 자랑하지 말라고 하신 분입니다. 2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 지혜와 용맹과 부함. 인간이라면 누구나 이 세 가지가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세 가지를 전부 다 갖지는 못해도요. 다만 하나라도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지혜는요, 똑똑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요, 날이 갈수록 제가 똑똑해지기는커녕 반대로 멍청해지는 것 같아 고민입니다. 최근에는요, 770에서 100을 뺀 걸 660으로 계산해 손해를 본 일도 있습니다. 정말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또요, 날이 갈수록 용맹해지기는커녕 반대로 비겁해지는 것 같아 고민입니다. 한때는요, 불의를 보면 물불 안 가리고 덤볐는데 이제는 제 자신 스스로 그래, 참는 게 미덕이지 라고 합리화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부함도 그렇습니다. 지나온 20년 세월을 생각할 때요, 현재 저는 참 풍요롭게 삽니다. 하지만요, 혹시 모를 경우를 대비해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나 생각해 보면 이건 역시 고민입니다. 자, 하지만요, 아무리 그래도 제게 이 세 가지가 좀 있다고 생각해서 교만하게 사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사는 게 훨씬 낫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것들을 자랑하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할례와 상관없이 심판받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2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할례는요, 율법과 더불어 이스라엘 민족의 자랑거리였습니다. 그들은요, 이방인을 할례 받지 못한 자라고 하면서 업신여겼습니다. 그게 뭐라고 그렇게까지 했을까요? 할례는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민족이라는 표시였습니다. 그러니 자랑할 만했죠.
자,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들이 받은 할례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할례와 상관없이 그들도 심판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어지는 26절에 나오는데요. 먼저 할례 받지 못한 민족의 명단이 나옵니다. 그 다음 이스라엘에 관해서는 그들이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것이요, 할례에 관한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몸으로, 겉으로 이렇게 드러나는 것은 별 의미 없습니다. 마음으로, 내면으로 새겨지는 것을 의미 있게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언약을 맺은 백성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걸 보십니다. 오늘 제게도 마찬가지십니다. 제가요, 교회를 출석하고 목사의 직분을 받았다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자랑할 것을 자랑하자입니다. 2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제가 자랑할 수 있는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이것이 곧 명철, 똑똑함입니다. 단순히 그분의 존재를 아는 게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 속에 친밀하게 아는 겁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 그리고 뜻과 섭리를 아는 겁니다. 이거는요, 자랑할 만한 게 아니라 반드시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이 땅에 무엇을 행하시는지 깨닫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이 땅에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십니다. 마지못해 억지로가 아닌 기뻐하며 적극적으로 행하십니다. 그리고 저와 우리를 향해서도 행하십니다. 자, 그러니까 지혜와 용맹과 또 부함이 좀 부족해도 너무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저는요, 그저 날마다 하나님께 붙잡혀 그분의 날개 그늘 아래 살면 됩니다. 모든 걸 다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면 됩니다. 열심히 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오늘도요, 내가 알고 깨달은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자랑하며 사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 가지 지혜, 용맹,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 이것들이 아닌 하나님을 알고 또 행하시는 일을 깨달은 그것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